안녕하십니까, 우리 애청자 여러분. 지금 저는 화도 IC에서 분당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이제 3월 1일이죠. 아이고 아이고 년인가요? 아이고 아이고 1919년. 우리가 1919년도 당시에 살아보지는 않았지만 참으로 이 대한민국이 탄생하기 전에, 이 대한제국이 탄생하기 전에 기미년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많은 선조들이 피눈물을 삼키고 이 땅의 독립과 광복을 염원했습니다. 당시의 사건 기록을 충분하게 뒤져보진 않았지만 우리나라 민족을 일제에게 강점에서 무려 36년간이나 이렇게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런 19절처럼 산천을 저당 잡혔죠. 예. 국력이 약하다 보니까 그냥 물밀듯이 들어왔습니다. 예. 우리가 뭐 개화파들도 있지만 근대 문물을 빨리 받아들이지 않고 흥선대원군의 쇄국정책 이런 것들로 인해서 더 빨리 망조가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 지금은 바야흐로 한미동맹의 결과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10대 강국이 되었습니다. 10대 강국이 되었으니 그 강국에 걸맞는 그러한 시민의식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는 제가 온유와 온순이라는 설교를 들었는데요. 참으로 이제 저도 방송인의 한 명이지만 뭐 유튜브 방송도 방송이죠. 유튜브 방송도 방송인의 한 명이지만 참으로 저 자신이 부끄럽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 그러면은 이게 회사 비즈니스 일을 처리하다 보면은 여러분도 느껴봤지만 욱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누가 자기의 자존심을 건드려 준다거나 자존감에 상처를 입었을 때 막 터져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런 것들로 인하여 참 이렇게 십자가를 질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주님의 고함이 참으로 부끄러울 정도로 이런 결과를 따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온유하고 싶지만 잘 안 되죠. 예, 어떻게 보면 온유하려면 부자여야 됩니까? 그렇습니까? 부자는 부자 나름대로 돈을 씀씀이에 있어서 온유하지 못할 거란 생각도 해봅니다.
돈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윽박지릅니까? 예. 사랑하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 meekness, gentleness. 성경에 보면은 사도행전 11장 17절에 보면은 베레아 사람은 신사적이어서 말씀이 그러한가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도 적지 아니하나니, 이런 말씀이 있죠. 참으로 우리가 이제 말로는 신사적인 사람을 원합니다만, 저도 나이가 50이 되면서까지 아직도 그렇게 신사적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즐겨 쓰는 욕이나 하는 행실을 보면 그렇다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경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 그러한 삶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온유하기를 힘써야 되는 거죠. 여러분 같이 이 순간 짧게 방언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방언으로 기도하고 또 여러분의 아픈 부위를 놓고 기도하는 순서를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성남으로 가는 그러한 고속버스를 향해서 고속도로죠. 고속도로. 예. 국가고속도로네요. 예. 몇 번입니까? 3번 국도입니다. 3번 국도. 직진하면은 경부고속도로가 나오게 돼 있죠. 여러분 예수여 한 목소리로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강갈라와리디라 얄라와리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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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칼라와리드라 얄라와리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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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칼라와리드라 얄라와리드라 얄라와리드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하얄라 와라와라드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화얄라 와라와라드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하칼라 와라와라드라 얄라와라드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칼라 와라드라 얄라와라드라 얄라와라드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화얄라 와라와라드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과얄라 와라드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과얄라 와라와라드라 야라와라드라 가야라 와라드라 야라 와라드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과얄라 와라와라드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과얄라 와라드라 야라 와라드라 야라 와라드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칼라
처리되었습니다.
과라바라들아 여여여. 이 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이름으로 명령하라. 우리의 애청자들 가운데 피곤함으로 감기가 틈탄 것들, 감기로 인하여 틈탄 것들, 모든 신체적 구조가 정상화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감기를 일으키는 더러운 원인들 다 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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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간 우리의 애청자들 가운데 두 무릎, 발다리, 관절염, 연골이 상해서 고통받는 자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무릎의 연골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재생될지어다. 무릎의 연골은 재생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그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연골의 모든 무릎의 연골, 발꿈치의 모든 연골들은 재생될지어다. 시편 91편 네 나온 것 같이 나이 먹어도 진액이 풍족하게 나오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지어다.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우리의 애청자들 가운데 가슴에 손댄 자들, 모든 암병들, 암의 유전들, 허혈성 심장 질환을 갖고 있는 자들, 뇌혈관의 모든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원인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나갈지어다. 다 나갈지어다. 저런 귀신아, 귀신의 영들 다 떠나갈지어다. 어디라고 이렇게 공산주의의 영들, 더러운 귀신의 영들 다 나갈지어다. 다 나갈지어다. 이사야서 53장에 내가 질병을, 그 고통 같은 그러한 질병을 짊어졌다 하였으니 그 피의 이름 예수 이름 예수 보혈의 공로로 명하노니 다 약한 것들 떠나갈지어다. 너희 집을 버리고 떠나가! 가란 말이야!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암병들 떠나갈지어다. 모든 노인성 질환들 다 떠나갈지어다. 다 질환들 다 가지고 떠나가. 이 더러운 귀신아, 우울하게 만드는 더러운 귀신들 어디라고 틈타느냐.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해코지하지 말고 다 떠나갈지어다. 강갈라와레들아 얄라와레들아 여여여여여여 아 갈라와레들아 얄라와레들아 여 아 갈라와레들아 여여여여여여여여 강갈라와레들아 얄라 강갈라 와레더라 야라 와레더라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아 강갈라 와레더라 야라 와레더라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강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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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레더라 야라 와레더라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강갈라 와레더라 야라 와레더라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아 과라 와레더라 야라 와레더라 여여여여여여여.